아, 오늘 원래 여러분들 그 유튜브에서 그 컨텐츠 하려고 그랬어요. 그 일단 유튜브 방송이 안 켜지니까 오늘 여기 아프리카 방송에서 할 건데 뭐, 뭐 하려고 그랬냐면 오늘 아마추어들이 느끼기에 그 천상계 ladder, 아마추어 분들의 이제 천상계 ladder 느낌 같은 거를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ladder에서 만났는데 진짜 이 사람의 특징, 뭐 이 사람은 너무 잘하고 뭐 이 사람은 너무 이기기 어렵고 뭐 어떻고 어떻고 그러면서도 ladder에서 이 사람 만났는데 이 사람은 이길만하다 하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좀 몇 명 물어보려고 이제 아마추어 분들 좀 섭외해놨는데, 아니 씨, 유튜브 방송이 안 켜지니까 씨. 일단 어 민기 와있네. 민기랑 물어봐. 어 민기야.
아, 형님, 안녕하세요.
어 민기야, 잘 지냈어?
네.
요즘 요즘 어때? 요즘 스타 좀 하니?
스타요?
어.
아, 다시 한지, 그 하긴 해요. 다시 한지 한 이 주 됐어요.
아 진짜로?
아, 안녕하세요.
아 가, 아이고 우리 푸발이 또 푸발이 왔구나.
네.
우리 푸발이
어, 용이
안녕하세요.
어서 오고.
반갑다.
어, 민기 반갑다.
아 내가 원래 지- 윤진규님을 섭외했는데 윤, 윤진규님이 지금 제가 연락처가 없어가지고 올지 모르겠네.
네.
그래서 뭐 미리 하고 있거나 뭐 해야 되겠네.
어, 아,
자, 한번 전화해 볼까요?
어?
어.
어 해줘도 좋- 해줘주면 좋지.
네, 자, 지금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그래가지고 아예 오늘 제가 또 이거 유튜브에 좀 올리려고 한 여러분들 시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뺏었습니다. 괜찮나요?
아, of course죠, 형님.
<laughs> 여기 두 분이 아마추어 천상계, 최고 천상계 유저 아닙니까? 푸발씨랑 민기씨가.
아, 저는 지는 별이죠. 아마추어에서.
똑같이, 나도.
그래서 이제 이 두 분이서 느끼는 이제 천상계 ladder의 특징 같은 걸 좀 물어볼까 해요. 왜냐면 프로게이머들은 그냥 아무 감정 없이 채팅창 보면서 ladder 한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진짜 자기 실력 올리려고 열심히 하잖아. 열심히,
네.
네네.
열심히 하기 때문에 하면서 이제 느꼈던 이제 아, 이 사람은 진짜 너무 잘한다. 뭐, 아, 이 사람은 이길만 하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좀 그 설명 포함해가지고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푸바리 먼저 하자, 푸바리 먼저.
주로 느끼는 게 천상계에는 테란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느낌상.
아, 테란이 없다.
주로 이제, 에, 저그전이나 아니면 이제 토스전 이렇게 많이 했었고, 테란은 거의 찾기 힘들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
아, 아, 그건 만국 공통이지.
예, 그리고 이제 상대하면서 좀 이제 빡셌던 거는 조일장님.
어, 조일장, 조일장.
예, 진짜 너무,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어, 조일장 선수 이제 만났을 때 특징이 뭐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일반적인 아마추어 천상계 저그들이랑 뭔가 째는 느낌도 다르고, 약간 이 히드라 이제 그 움직임 자체도 스톰을 너무 잘 피하시니까 너무 잘 째요, 그냥.
오, 잘 쨘다.
네네.
상황이 져 있다. 어, 일장형이 근데 진짜 잘하긴 잘해. 일장형은 프로랑 해도 맨날 인구수 똑같고 막 그러거든.
네. 예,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테란의 김지성이라고,
어? 잠깐만. 로얄킴? 와,
예, 저 친구가 옛날엔 진짜 못했는데 요즘 몇 판 해보니까 실력이 조금 늘었더라고요.
아, 근데 지성이가 진짜 갑자기 확 늘었어, 진짜로.
네, 맞아요. 예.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잘하더라고요.
아, 근데 지성이랑 하면은 뭐 느낌이 어떤가요? 저, 제가 느끼기에는 거북이 테란인데요. 약간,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완전 거북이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이제 치고 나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약간 좀, 예, 다양해진 것 같아요, 스타일이.
오. 아, 진짜로 ladder에서 만날 때, 오.
네, 네, ladder에서 만났을 때
업테란 하면서 되게, 어, 한 이삼십 분 게임 하는 걸로 알고 있긴 했거든.
천천히 하는 느낌. 네네.
근데 요즘 좀 달라졌나 보네.
예, 요즘 뭐 타이밍도 섞어 쓰고 이러더라고요.
어, 잠깐만. 그러면은 잠깐, 저그 한 명, 테란 한 명 했으니까, 토스 한 명 나와야겠네. 아니, 근데 내가 알기로는 푸푸전을 ladder에서 제일 많이 하잖아.
아, 네네. 네네. 아, 맞아요.
그러면은 좀 한 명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솔직히 푸푸전 같은 경우는 너무 빌드 싸움도 크고, 예, 솔, 솔직히 그렇게 막 엄청 막 빡세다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어. 아, 아, 진짜로? 푸푸전 다 할만하다.
예, 예, 예.
내가 무조건 이길만하다.
예, 그건 아니죠. 뭐, 빡센, 엄청 빡센, 빡센 사람은 없었다?
아, 진짜로? 아니, 근데 광, 푸바리가 진짜 잘하는 게 저도 떨어졌어요, 푸바리한테, 진짜.
네네.
내가 그때 저를 떨궈가지고 나를, 나를 전주 보냈는데 거기서 부산까지 보내게 만든 이제 원인 제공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
아, 진짜.
아, 예.
난, 나는 푸푸전을 하면은, 아니, 내, 내 얘기를 조금 하자면은, 나도 푸푸전을 하면 진짜 바코드 토스인데 되게 잘한 토스들이 많아.
네네. 아, 맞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누군지를 모르겠어. 그 다 아마추어 분들이신가? 잘하는,
네, 아마 아마추어도 섞여 있을 거예요, 중간중간에.
어. 아, 그러면은 만약에, 만약에 토스가 없다 그러면은 마지막 한 명, 진짜 일, 제일 빡센 사람 조일장, 두 번째 김지성, 그럼 세 번째도 있나요?
네네. 어, 굳이 꼽자면은 이제 좀 개- 약간 개인적인 그건데, 이제 샤이니, 샤이니라고 있거든요, 테란 중에.
네. 어, 샤이니 형. 어, 샤이니 형.
네, 샤이니 형이랑 이제 윤진규 이렇게 두 명 정도 하고 싶은데, 네네.
와, 샤이니 윤진규. 와, 샤이니 윤진규. 이 두 사람 잘하지.
약간 ladder 잡, 예, 괴물들이어가지고 되게 그냥, 예, 빡세요, 그냥.
아니, 근데 유- 윤진규님은 ladder 점수 진짜 잘 올리더라.
네네. 네, 맞아요. ladder 잘 어울려요.
어, 나도 만났는데 점수가 이천육백, 이천칠백 대고 완전 잘하시던데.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진규가 약간 실력은 확실히 있고 잘하는 친구인데, 이제 약간 좀 이제 점프로 게이머들, 이런 분, 이런 분들이랑 하면은 약간 긴장하면서 게임을 하더라고요.
어.
아, 진짜로 자기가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심지어.
아, 아, 진짜 ladder에서 만나는데도 약간 긴장하는, 하면서.
네. 음, 예, 약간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마추어들한테는 되게 잘하는데, 이제 뭐 점프로들만 만나면 약간 약해지는 스타일. 약간 그런 느낌.
어, 아, 그럼 이 선수들도 뭐 특징이 있나요? 아마추어 선수들도?
어, 우선 샤이, 샤이니 형 같은 경우는 아마추어는 그냥 무조건 다 이긴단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고, 네.
어, 다 이긴다 마인드로 하는 느낌. 어,
이 게임을 되게 안전하게 하시더라고요, 무조건. 이 점프로 상대로도 되게 안전하게 하시는 것 같았어요, 뭔가 느낌이.
어, 안전하게 하는데 잘한다. 제일 힘든 건데 거의 영, 영호 형이 잘하는 건데.
네, 아, 네, 네, 약간 단단하게 하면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윤진규님은? 윤진규님은 뭔가 히드라?
진규는, 예, 예. 마이크로 컨트롤이 되게 좋죠, 아무래도. 뮤탈도 잘 쓰고, 대신 긴장을 많이 함.
어, 컨트롤 좀.
<laughs> 상황에 따라.
ladder에서 긴장 많이 함. 아, 이런 느낌이구만.
네.
어, 일단 푸바리는 이렇게, 이렇게 세네 명 뽑아줬습니다. 어, 굉장히 잘해줬어요, 오늘.
네.
또 이제 민기.
네.
민기 한번 얘기해줄래? 또, 또 아마추어 분들의 천상계 느낌.
아, 근데 이게 그 ladder 기준인가요?
어, ladder 기준, 진짜.
레, ladder.
ladder, 아니면 스폰빵이어도 돼. 스폰빵이어도 되고.
일단 저그는 제가 은근 이게 좀 잘하시는 분들이어도 한두 판씩 막 따고 이랬는데, 근데 그 한 판을 따도 와 이겼다가 아니라 와 겨우 이겼다라고 유일하게 느꼈던 사람이 이제 민철님.
오, 어. 네. 와, 김민철 벽.
이게 테란 입장에서 뭔가 민철님은 되게 좀 벽이에요, 진짜로.
아, 진짜? 안 쓰러지나? 와.
진짜 필요한 움직임이랑 그 필요한 딱 드론 수 뭔가 다 필요하게만 좀 움직이는 느낌?
하루시리님 구독 삼 개월 감사합니다.
오, 완전 그냥 움직임을 최적화해버려가지고.
예, 와, 그게 되게 좀 다른 저그들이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약간 best one인 것 같고.
아, 아, 근데 민철이 형 진짜 토스전도 똑같아. 이 형은 뭔가 자기가 불리해도 잘 안 끝나. 그냥 약간 뭐 꾸역꾸역 버텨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막 후반 가고 막 그런, 그런 스타일이긴 해, 진짜로.
키보드 마우스로 부실 수가 없고 진짜 현실로 찾아가서 망치로 부셔야 돼요.
<laughs>
그런 느낌이고,
어, 네.
테란은 제가 사실 가장 좀 자신 있어 하는 종족전인데 테테전이 하면서 가장 그래도 좀 기계적으로 벽을 느꼈던 게 이제 파고형, 성현이 형.
아, 김성현.
이게 제가 모든 테란 분들이랑 다 테테를 해봤는데 가장 힘든 상대가 성현이 형인 것 같아요.
아, 아, 성현이 형은 이 형 그 특징 그거잖아. 빠르고 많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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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꾼 맨날 진짜 바글바글.
뛰는 놈 위에 난 놈이 돼야지 하면은 이제 그 형님이 텔레포트를 쓰고 있어요.
아, 어.
요새는 샤이니 형이 좀 잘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 진짜? 아, 샤이니 형이 약간 공통적이네?
게임을 쉽고 안전하게 하더라고요. 낮은 티어 사람들이 보고 배우기 쉽게끔 되게 좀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명을 또 뽑자면 또 있나요?
토스는 약간 제 기준에서 두 명이에요.
어, 누구죠?
그 이제 현재형.
어, 아, 변현제. 와, 변현제 까다롭지, 까다롭지.
네. 네, 현재형 그리고 윤철이 형.
어. 네. 아, 또 왜 그래? 아, 이거 하지 말라니까.
아니, 아니.
아, 진짜.
아,
이런 거 하면은 시청자분들이 안 믿는다고. 아, 진짜.
아, 아니에요.
신뢰가 떨어졌다.
아, 여기서 떨어뜨려 버렸네. 아니, 그래도
아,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아, 일단 뭐 설명을 해주세요. 뭐 어떻게 뭐 까다롭거나 뭐 그런지.
아, 그 이제 이 두 분이 공통점이 있죠. 로보틱스에서 S를 존나 눌러요. 이게 약간 좀 피티에스디가 많이 오거든요, 테란 입장에서.
아, 그치. 이 테란은 이제 손 많이 가는 종족이기 때문에 더 많이 가게 하면 짜증나는 거 있잖아.
지든 이기든 그리고 재밌어요. 셔틀 많이 쓰고 이러면.
그렇지. 좀 약간 변현제 스타일로 게임하면은 상대 테란은 이겨도 진 느낌이 들 때가 있지.
음.
그거 말고 또 뭐 장윤철에 대한 뭐 얘기는 또 없나요? 그러면은?
어, 이거는 두 분의 공통점인데 또, 어, 좀 뭘 할지 모르는 느낌?
또 없나요? 네.
그니까 이제, 예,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분들이면은 스타일이 뭐 빌드는 다를 수 있어도 대부분 스타일이 좀 고착돼 있으세요.
아, 뭘 할지 모르겠다. 네.
윤철이 형, 현재 형은 뭔가 힘싸움을 해야지 하면 이제 힘싸움을 할 때가 있고, 아, 이거는 현재 형보다 윤철이 형이 좀 더 스펙트럼이 넓은 느낌?
오. 아, 또 제가 또 다양하게, 광범위하게, 다양하게 한다.
예, 뭐, 예, 뭐 캐리어면 캐리어, 지상이면 지상, 뭐 이런 느낌. 예.
아, 또 뭐, 아, 참. 네, 아니, 내가 이런 걸 뭐 바란, 뭐 엄청 바란 건 아닌데, 아니, 그렇다는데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또, 뭐, 그렇다는데, 어, 어, 아니, 진균이 혹시 이제 또 방 앞에서 한 것처럼 얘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clears throat> 아니 근데 광용이가 제가 ladder에서 긴장한다 하는데, 아, ladder에서 긴장 안 하죠. <laughs>
아, 뭔 소리야. 너 저번에
어, 네.
일단 뭐 저는 저그 중에 한 명을 고르고 싶은데, 근데 사실 저저는 거의 비슷비슷하잖아요.
어, 네, 누구죠? 아, 그쵸. 저저는 빌드빨도 있고, 뭐,
근데 그 중에 뭔가 다른 걸 느낀 저그가 한 명 있는데, 민철님.
어? 어?
오.
김민철 벽?
저저인데도 약간 철벽 느낌.
네.
뭔가 못 막을 저글링인데 뭐 어떻게 막고.
와, 저저도 그래요?
솔직히 테란은 다 까다롭긴 한데 전부 다 잘해서 재호 형이 너무 단단하게 해요, 저그전을.
아.
너무 단단하게 해서 제가 asl 준비할 때 연습을 좀 도와주셨는데 거의 못 이기고 두드려 맞다가 가서 테란전을 한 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은, 같거든요.
아, 맞네. 아니, 진규님이 그 호성킹 그냥 바로 집에 보내고 방송 접게 만들었잖아요. 한 달 동안.
빌드도 여러 개 막 쓰시고 컨트롤도 날카롭고 엄청 단단해서
아, 근데 이게 종족 불문하고 다 비슷하네요. 왜냐면 재호 형 토스전에서도 막 이상한 투스타 레이스 쓰고 막 그러잖아요. bionic하고. 근데 저그전에서 또 여러 개 쓰고 막 그러나 보네.
음, 전 테란 중에 이분 지성님, 김지성님, 소리킴.
아, 김지성. 아니, 김지성도 약간 공통으로 다 들어가네, 지성이가.
진짜 기본기가 엄청 좋아서 이제 아마추어들은 좀 뭔가 벽을 느낄 그런 스타일.
뭔가 이게 지성님이 그 발키리 컨트롤도 엄청 잘하고 막 발키리 살리는 거, 뭐 맘의 컨트롤 이런 게 이제 엄청 좋아서.
아, 진짜요? 뭐, 아,
근데 또 운영은 또 엄청 단단해요. 예, 그리고 또 느낀 게 이게 다른 게이머였으면 이분도 뭔가 다른 게이머였으면 못 막는 저글링을 뭔가 엄청 잘 막아요. 그런 걸.
아, 진짜로요?
확, 확실히 확실히 수비력이 엄청 좋고 약간 그런 느낌?
음.
아, 지성이가 그러면 전체적으로 약간 밸런스형이네요. 그냥 다 웬만한 거 다 잘하고 막 그런 스타일이네.
그죠, 그죠.
예, 그렇죠.
약간 마이너 김성현 느낌인가? 저도 요즘에 지성이 못 이기겠더라고요, 요즘에.
어?
시작됐다. 약한 척.
어.
<laughs>
아, 그다음 또 있나요? 혹시 또 나머지.
아, 한 분 더 있죠. 딱 한 분.
어, 누구죠?
어, 택신.
아, 택신. 와, 택신은 근데 어, 다, 다 인정해.
아, 이거 당연한 말이긴 한데, 예, 최근에 ladder를 많이 돌려서 택신이랑 좀 게임을 많이 해봤는데, 이게 갑자기 어디서 zealot이 하나 오고, 초반 zealot 막으면 갑자기 zealot corsair 오고, zealot corsair 막으면 질템 오고, 질템 막으면 드라템 막아야 되고, 드라템 이제 어떻게 넘기면 그제서야 운영을 할 수 있는 단계 하나하나가 되게 빡센 느낌?
근데 택신은 진짜로. 네. 어, 어떤 느낌이 드나요? 네. 아, 태, 그 택용이 형 특징도 빠르고 많잖아요. 그게 확실히 좀 느껴지나요?
아, 그죠. 정석 플레이인데 택시는 너무 타이트하게 계속 와서 최적화가 좋으니까 더 까다롭고 빡세게 느껴지죠. 택시는.
어, 아, 그 얘기도 들었는데, 택용이 형이랑 하면은 진짜 한 번 놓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바로 끝난다고 들었어요, 진짜로. 막 움직,
그죠. 이게 뭐 그- 거기서 게임이 안 끝나도 그냥 게임이 돌이킬 수가 없죠. 택신이랑. 이게 한 번 손해보면 인구가 막 오십 차이 나고 이미 육십 차이 나고 이러니까 그 다음 타 막는 게 빡세지죠.
아, 그럼 여기서 이제 공통 질문으로 있는데, 어? 다시 하면 이길 것 같다 하는 사람 있나요? 혹시?
아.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푸바리가 스폰 들고 오면은 좀 무섭습니다.
<laughs>
이 자식이 좀 잘해가지고 좀 무섭더라고요. 진규님한테도 좀 졌었고.
저는 그 유, 유나님이요.
아, 김유나.
예, 그 유나님이 얼마 전에 이제 그 ladder 일 등 미션인가 했었잖아요. 그때 이제 약간 좀 자주 만났었는데 거의 한 번도 안 졌었거든요.
와! 어, 만났는데, 뭐, 내가 많이 이겼다.
예,
오.
예, 약간 게임을 질라고 하시더라고요. 약간 느낌이.
아, 그, 한 만나면은 승률이 한 팔, 팔 할 정도 나왔나요, 그러면은?
거의 그쵸, 팔, 구 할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야, 푸바리 잘하네.
음, 저는
음.
어,
샤이니님? 아마추어들 사이에서 되게 하- 약간 학살자 입장이잖아요. 뭔가 이상하게 저랑 하면은 좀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게 있어서.
어, 근데 진짜, 진짜 진규님이 샤이니 형을 많이 이겨요.
음.
막 온라인 대회도 삼 대 영 내고,
음, 맞아, 맞아.
오.
ladder 만날 때마다 이기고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난 진규님이 말할 때 오히려 토스 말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나 보네요, 토스들은. 어떻게 찔렀는데 그거에 픽 쓰러지는 경우가 제법 많거든요, 토스들이. 약점이 좀 많아.
그래서 토스들은 뭔가 다 뭔가 할 만한 느낌?
아, 오늘 또 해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또 세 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예, 또 다음에 그러면은 또 기분 좋게 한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디스코 나가셔도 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